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오늘은 어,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문상필 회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문상필 회장님 계시는 곳으로 한번 만나뵈러 가겠습니다. 네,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문상필 회장님 뵈러 왔습니다. 네.
정순영티비의 구독자 육천 명 가입을 축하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아, <laughs> 저, 저기 대한 그 장애인 사격연맹에 대해서 좀, 어, 자기소개 하시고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음.
예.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문상필 회장입니다.
예. 네.
대한장애인 사격연맹은 장애인들이 비장애인과 똑같이 스포츠를 위해서 사격을 하는 종목인데요.
네. 네. 음.
십 미터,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 소총, 권총, 탄창총까지 다 해서 똑같이 비장애인과 하는 운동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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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팔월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세계 월드컵 장애인 사격 선수권 대회가 창원에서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제가 그 대회를 사 년간 국내 유치하게 되었고요.
아. 음.
어, 또 세계 대회까지 크게 주최하는데 요즘에는 그것 준비하느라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으면서 창원, 평택, 수원, 서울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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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전히 바쁘시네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예.
그, 아, 저는 이제 의원님이셔가지고 문상필 의원님이라 하는데 회장님이시네.
예. 예.
그 사격연맹 회장님 사격 잘해요?
저는, <laughs> 저는, 어, 군대를 갔다 와나, 아지 않아서 사격을 전혀 못하고요.
아, 예, 예.
그리고 회장에 대해서도 사격을 못합니다. 그런데, 예, 그렇죠.
어, 사격하는 사람들을 후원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버스 운전자가 버스를 잘 고칠 필요는 없어요.
어, 예. <laughs> 네, 예, 네,
운전을 잘하면 되죠. 저는 이제 경영인으로서 행정하는 사람이고요. 어, 장애인 당사자로서 장애인 운동하는 선수들에게, 어, 어떻게 하면 복지적 차원이나 운동적 관점에서 편하게 해줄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너무 자랑스럽고요. 또 장애인 사격연맹의 선수들이 이번엔 좋은 성과를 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근데 지금 그, 그걸로 마무리하기는 좀 아쉽고 <laughs> 문상필 의원님, 저기, 아, 회장님, 어, 이번에 지방자치 선거에 안 나가셨어요? 나는 좀 나가실 줄 알았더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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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번에 지방선거는 잠시 쉬었고요. 어, 좋은 후보들을 돕는 역할을 좀 했습니다.
예. 아, 그러셨죠.
그래서 차기에는 다른 고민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예, 예. 진짜요?
예.
그때 제가 도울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장애인을 위해서 지금 뭐 사격연맹 회장으로서도 열심히 하셨지만 과거에서부터 제가 예전에 몇십 년 전부터 어, 장애인을 위한 활동을 많이 하는 걸 봤었어요.
예. 예.
평화통일 운동이나 그 이거 외에 다른 활동도 좀 소개해 주세요.
예.
예, 지금 뭐 광역의원을 재선하고 나서 어, 더불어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장을 했고 그 이후로 대한장애인사격연맹 회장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개별적으로는 광주공동체라는 봉사단체를 만들어서 해외 봉사와 어, 국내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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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한 팔 년 동안 어, 해외 봉사에서 베트남, 필리핀, 캄보디아 봉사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못 갔고요.
음,
이제 좀 풀리면, 좀 풀리면 해외 해-, 의료봉사나 또 교육봉사, 그리고 학생들이 가서 방문하는 학생 교류봉사까지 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광주공동체라는 단체입니다.
음, 네, 음, 음,
그 활동에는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광주에서 봤을 때 이전에 문상필 의원님께서 전국 장애인협회 회장님 하시지 않았어요?
더불어민주당 전국 장애인위원장을 했죠.
응.
선출직.
어, 그래서 그 어, 어디 신문사 대표님들이 늘 술자리에서 어, 장애인협회 위원장님이시면 국회의원 비로가 될 것이라고.
예. 예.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와, 드디어 전국의 장애인들을 위해서 일할 그 주어지구나 하고 정말 바랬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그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년간 이제 당이, 당대표가 바뀌면서 전국위원장들도 뭐 여성위원장, 청년위원장, 노동위원장, 장애인위원장, 노인위원장 이런 바뀝니다.
나는 음, 네, 네,
근데 장애인위원장은 다른 분들도 선출로 해가지고 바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년간 장애인위원장을 하면서 전국 방방곡곡에 많은 장애인들 좀 뵙고 또 장애인복지나 정책 제안, 또 제가 또 장애인위원장 하면서 간담회를 한 팔십여 회 정도 간담회를 하면서 많은 정, 예, 많은 정책이나 이 토론회를 해서 국가의 정책에 반영되도록 했는데, 당에서, 어, 우리 장애인들 당사자들이 후보를 선출하는 게 아니라 당을 하면 이렇게 누구를 지명하고 내려오는 통에, 어, 그간의 준비들이 좀 헛것, 헛걸음이 됐죠.
음, 음, 네, 음. 팔십 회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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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속상하셨겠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못하게 됐고, 그로 인해서 이제, 예, 제가 여러 가지, 어, 장애인계에서 장애인 당원들이 많은, 어, 서러움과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더구나 그 당시에 이제 당대표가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하는 문제 때문에 제가 장애인 위원장으로서 당대표가 좀 싸우고 하느라고 제가 좀 밉보였나 보죠.
음, 음, 음. 아,
그래서 못 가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그니까 내가 보니까 너무 막 정말 속상해도 참아가지고 그 자리에 갔을 때 약간의 저도 막 후회, 후회되는 그런데 근데 또 우리 문상필 의원님이나 저도 그렇고 불의를 보면 또 그렇게 뭐, 뭐, 가만히 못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이제 당대표가 장애인 비하 발언을 하니까
음, 음,
나의 출세와 국회의원을 위해서 당대표에게 아부하고 모른 척하고 넘어가기에는 제 양심상 허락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는 거지요.
음. 아.
저는 그래서 모든 선출직 국회의원들에게, 모든 선출직 공무원들에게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시켜야 한다, 의무적으로.
음.
그래서 그런 것이 당에서 일부러 받아들인 것도 있는데 그런 것이 아직 못 되고 있는 민주당의 한계가 좀 있기도 하죠.
음. 그 장애인 그런 그 그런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한테 장애인 교육을 시키는 거 지금 유튜브가 최고예요.
그럽니다.
여기서 한번 해봐요.
아, 장애인, 장애는, 장애인은 언제나 어, 누구나 장애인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장애 후, 후천적 장애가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도 바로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장애를 대할 때 항상 내 이웃처럼 나도 언제든지 될 수 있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진다면 장애인이기 때문에 또 뭐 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차별하거나 차이를 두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음,
항상 동등한 입장으로서 장애인도 사회생활 속에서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구조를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고 그렇게 인식하는 것이 저는 장애 인식 개선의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 요번에 그 장애인 사격연맹 회장님이시니까 제가 사격을 클레이 사격을 좀 해봤거든요.
네.
그 자- 장애인 사격 종류가 있잖아요.
예.
그 어- 어떤 어떤 종류가 있어요? 어, 네.
장애인 사격은 이제 비장애인 사격과 똑같은 종류가 다 있는데요.
아, 아, 아,
공기총, 소총, 산탄총, 클레이 사격이 산탄총이고요. 이제 종목은 종력은 뭐 십 미터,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가 있고 또 비장애인과 하는 것은 약간 다른 게 좀 있습니다.
음, 음, 음,
우리 장애인들은 어, 장애가 유형이 있기 때문에 좀 약간 비장애가 다른 부분도 있, 있지만 거의 종목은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네. 오늘 많은 성과 있길 바라고요. 문상필 의원님이 어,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회장님이셔서 어, 좀 든든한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잘 부탁드리고요. 네, 좋은 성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대한장애인 사격연맹의 사무실입니다.